자, 잘해들 하시고요. 어, 와, 이번 주 씨발 국내, 아니, 방장 생각, 뭐야, 방장 생각나지. 우리 구독자 형님들, 국농 처음에 오픈할 때 내가 일주일 동안 올킬을 했어, 남농을. 근데, 어, 십일월 달부터, 어, 십일월 달부터 너무 개판이다. 어, 국내 경기가. 음, 어, 너무, 너무 개판이야. 어, 너무 개판. 음. 아무튼, 오늘은 이제, 저기, 뭐야, 어, 뭐야, 십이월 달 첫 주, 어, 첫 주 마지막이기 때문에, 어, 표를 공개할게요. 예? 어, 자, 빨리 가자. 음, 자, 삼, 어, 사 일. 내일은 느바 없어요. 예? 어, 해주. 음. 자, 주력, 어, 주력, 음, 깔끔하게, 깔끔하게, 어, 첼시 승에, 어, 그리고, 어, 리버풀, 리버풀 일 마헨승, 어, 어, 일 마헨만 건들자. 어, 괜히 씨부레, 어, 음, 자, 어, 이거 이 점 사 배, 어, 잠깐만, 어, 십오 콩, 음, 어, 그냥 일 마헨만 가는 게 나을 것 같아. 어, 아시겠죠? 어, 자, 음, 그리고, 음, 부주력, 음, 부주력은 좀 배당 좀 높게 갈게요. 어, 본머스 이 점 오 오버, 그리고 플러스 마인츠, 이, 어, 마인츠 이 점 오 오버, 그리고 맨시티 이 점 오 마헨승. 어, 솔직히 이거 맨시티, 어, 잠깐만, 여섯 배 나오는데, 음, 그냥 이런 경기, 맨시티 이런 경기는, 음? 어, 이런 경기는 그냥 부주력으로 이렇게 내려가지고 그냥 이 점 오 마인 때리는 거야. 그냥 들어오면 개 thank you고, 어, 안 들어오면 많은 거고. 무슨 말 아시겠죠? 어, 어, 그래서 어, 맨시티, 어, 그냥 이 점 오 마인승 때리자고. 어, 그리고 마인츠, 뭐, 마인츠 오버 괜찮아 보이고, 음, 본머스도 좀 괜찮아 보이고, 어, 음, 괜찮아. 음. 아무튼 저 크펠이랑 이런 거 안 갈 거야. 어, 안 갈 거고, 어, 방장은 항상 주말에는, 어, 저 이피엘이랑 분데스리가, 어, 분데스, 어, 분데스밖에 안 가요. 음, 그렇기 때문에, 음. 진짜 좋아 보이는, 뭐, 리그앙, 뭐, 리그앙이나 세리에, 그리고 뭐야, 라리가 있으면 가는데, 어, 그냥 오늘 그냥 이피엘로 조지자. 어, 분데스랑. 알아, 아시겠죠? 음, 자, 그러면, 음, 오늘 다 같이 먹고, 어, 다 같이 먹고, 어, 기분 전환 좀 하자. 어, 어, 그리고, 아, 이게 지금, 어, 아, 느바, 그니까, 뭐야, 해, 어, 저녁 경기는 그래도 잘 들어와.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음, 국내 경기가 씨발 분석대로 안 흘러가요. 어? 너무 개판이야. 지멋대로야. 음.
내가 오늘 장판, 어, 가지 말라는 이유도, 어, 이 전토토, 어, 전 감독이 항상, 뭐야, 어, 누가 봐도 오늘 장판 마인승이었지. 어, 근데 삼성이 존나 좁혔지. 어, 전토토가 항상, 항상 이런 매치업, 매치업일 때는 마인승이 거의 없어. 일- 거의 다 일반승이야. 어, 그래서 그냥 가지 말래, 발, 가지 말라고 했던 거고, 음, 아무튼 뭐 장판이 일반승을 해줬지만은, 개똥배 아니야. 어, 개똥배. 일 점, 일 점, 뭐야, 일 배였나 그랬을까, 아마. 어, 아무튼 간에, 음, 자. 오늘은, 음, 이렇게 표를, 어, 매주, 그러니까 매주 일요일마다 공개를 하니까 우리 구독자 형님들도 알아두시고, 음, 오늘 나는 부- 저, 뭐야, 주력 좋아 보여. 음, 그리고, 어, 이, 음, 마인츠, 어, 이거 좀 오버만 잘 들어오면은, 어, 이것도, 이것도, 이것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잘하면. 음, 아시겠죠? 음. 자, 그러면, 어, <clears throat> 이번 주 한 주, 어, 다들 이거 먹고, 어, 먹고 기분 전환 좀 하자고. 그리고 다음 주부터는 좀, 어, 좀 집중적으로 방장이, 어, 좀, 좀 다르게 좀 분석, 분석을 할 거야. 그러니까, 어, 걱정하지 마시, 마시고, 우리 패키지 형님들도 걱정하지 마시고, 음, 진짜 십이월 달, 올해 십이월 달 마지막은 무조건 수익 내야 돼. 어, 그러니까 걱정, 걱정들 하지 마시고, 어, 오늘 축구 재변하게 보시고, 아시겠죠? 어, 그러면, 어, 뭐야, 내일, 어, 저녁에, 음, 분석해서 가져올게요. 예? 어, 그러면 내일 뵙겠습니다. 예? 음.